안녕하십니까, 볼보 김정호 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볼보의 가장 메인 모델이자 베스트셀러이자 알파이자 오메가인 XC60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마침 맞게 XC60이 지금 브라이트 테마와 이 뒤쪽에 다크 테마 이렇게 두 개가 다 나란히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차량 소개시켜드리면서 이 테마 간의 차이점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딱 좋은 타이밍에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XC60은 작년 8월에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인 좀 변경점이 있는데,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 볼보의 아이언 마크를 중심으로 감싸는 듯한 대각선 그릴이 생겼죠. 이 아이언 마크의 대각선 띠가 조금 묻히는 느낌이 있긴 한데 확실히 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다크 테마를 보면은 똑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지만 대각선을 크롬 장식이 아니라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해서 이 볼보의 아이언 마크만 딱 눈에 띄게 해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볼보의 T자형 헤드램프, 토르의 망치 헤드램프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요. 다크 테마와 브라이트 테마의 XC60만의 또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다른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롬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변경된 정도의 수준인 경우도 있는데 XC60은 아예 디자인 자체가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하단 범퍼를 보시면은 브라이트 테마는 이렇게 크롬 장식이 좀 단정한 느낌으로 있는 반면에 다크 테마는 확실히 좀 스포티한 느낌을 내고 있죠. 성능은 똑같지만 이것만 보면은 벤츠의 AMG라든지 BMW의 M 같은 그런 고성능 차량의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 물론 성능은 똑같기 때문에 그런 느낌만 낸다는 점. 이야기가 조금 샜는데 어쨌거나 이 T자형 헤드램프는 지금도 그렇고 이전에도 그랬고 그리고 새로 나오는 전기차들에도 적용되는 디자인입니다. 현재 볼보의 패밀리 룩의 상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본네트를 보시면은 캐릭터 라인이 좌우로 이렇게 두 줄 정도 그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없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확실히 밋밋할 것 같죠? 역동적인 느낌을 내는 디자인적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측면으로 한번 와볼까요? 휠이 먼저 보이는데 20인치 사이즈의 휠이 들어갑니다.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XC40의 경우에는 브라이트 테마는 19인치, 다크 테마는 20인치, 휠 디자인도 다르고 사이즈도 달라서 가격도 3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났었는데요. XC60은 디자인도 똑같고 사이즈도 똑같습니다. 당연히 가격도 똑같습니다. 울트라 트림 기준 7,330만원으로 브라이트 테마와 다크 테마의 가격적인 차이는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볼보가 또 북유럽 브랜드고 실용성을 놓치지 않는 브랜드다 보니까 전통적인 SUV 형태의 그런 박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서 브라이트 테마와 다크 테마의 차이점이 있는데 사이드미러의 경우에 브라이트 테마는 바디 컬러와 사이드미러의 색상이 당연히 동일합니다. 이 윈도우 몰딩도 크롬으로 쭉 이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루프 레일도 크롬으로 되어 있죠. 무광 크롬으로. 다크 테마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크 테마로 왔습니다. 바디 컬러랑 관계없이 검정색 사이드미러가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윈도우 몰딩도 크롬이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고 루프 레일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캐릭터 라인이라든지 모양 같은 거는 똑같이 생겼어요. 핸들 보시면 손 넣으면은 열리고요.
이쪽에 버튼을 누르면 잠기는 그런 타입이고, 매립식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투박해 보일 수는 있지만 굉장히 직관적이고 쓰시기가 좋다. 뒤쪽도 똑같이 되어 있고요. 아참, 그리고 XC60의 경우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고가 조금 높은 SUV 차량이지만 타고 내리실 때 승하차 보조 기능을 활성화시키시면은 에어 서스펜션이 작동을 해서 타고 내리기 편하게 차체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작동도 합니다. 당연히 승차감도 고급스러울 뿐만이 아니라 이런 편의 기능도 추가가 된 중형 세그먼트에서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가는 모델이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XC60만의 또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로 와볼까요? 볼보의 레터링이 이렇게 있고 XC60 적혀 있고요. 옆에 B5, AWD 이렇게 배지가 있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인 B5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T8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뒤쪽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사실 이 황소의 뿔이라고 흔히 부르는 리어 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띌 것 같습니다. 위로 이렇게 솟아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 위쪽에 이렇게 뿔 모양이 있는 거죠. 볼보의 그 T자형 헤드램프처럼 상징적인 디자인이기도 한데 위쪽을 이렇게 향해 있다 보니까 식별하기가 좋아요. 저희 왜 방향지시등 아래쪽에 있는 거 뒷차에서 좀 가깝게 붙으면 안 보여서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오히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리어 램프가 이렇게 위쪽으로 솟아 있어서 뒤에서 이 차량을 식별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안전성을 올려주는 효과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뒤쪽에서도 다크 테마와 브라이트 테마의 차이점이 있어요. 아래쪽에 크롬 가니쉬, 브라이트 테마는 이렇게 생겼는데 다크 테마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세로 무늬의 디테일 같은 게 있어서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 앞에와 일체감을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인 차이점도 외관에서 다 설명을 해드렸고요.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고요. 킥모션을 통해서도 여실 수 있기 때문에 양손이 가득 차 있을 때도 킥모션을 통해서 편하게 열고 닫으실 수 있다. SUV는 또 그리고 차박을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뒤쪽에 12V 시거잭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기기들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요건 당연히 탈착이 되고 차박이라든지 아니면 큰 짐을 실으실 때는 폴딩도 됩니다. 분할 폴딩을 하면은 분할 폴딩이 가능하고요. 뒤에서 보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다. 트렁크 쪽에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뒤쪽 에어 서스펜션만 내리고 올릴 수가 있어요. 짐을 싣고 내리실 때 많이 들어 올리실 필요 없이 이 차량 자체의 높이를 낮춰서 편하게 싣고 내릴 수가 있다. 그런 장점도 있겠습니다. 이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저희 XC60은 지금 보시는 블론드 시트, 베이지 시트가 기본 시트입니다. 가장 기본 옵션으로 설정돼서 들어오는 시트가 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유색 시트, 베이지 시트나 브라운 시트가 유료인 경우가 많잖아요. 저희는 추가금 없이 이 베이지 시트 진행 가능하시고요. 실내를 보시면 요즘 다른 브랜드들이 워낙 화려하게 나오다 보니까 너무 담백한 느낌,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투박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화사하게 딱 있으니까 그나마 이런 좀 투박한 느낌을 보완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핸들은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센스가 빛나는데 베이지 시트가 뭐 관리가 옛날만큼 어렵지 않다라고는 말씀드리지만 어쨌거나 때가 타고 관리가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팩트예요. 특히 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손을 매번 닦을 수도 없다 보니까 굉장히 오염이 많이 되는 부분인데 바깥쪽에 검정색으로 투톤으로 마감을 하면서 오염 방지도 조금 되고요. 요즘은 이 계기판하고 센터 디스플레이를 많이 잇잖아요. 일체형으로. 보기도 좋고 화려해 보이고 그렇긴 한데 단점이 또 있어요. 하나로 이으려면은 어떤 적당한 위치에 있어야 되잖아요. 적당한 거리감에 있어야 되는데 이쪽에 손으로 터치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계기판이 이렇게 안쪽으로 햇빛을 충분히 가릴 수 있게 초점이 멀리 잡힐 수 있게 설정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나오게 되죠. 그 거리를 맞추다 보면은 얘도 생각보다 좀 더 멀어질 수밖에 없고, 근데 저희는 계기판은 충분히 뒤쪽에 있어서 초점이 충분히 뒤쪽으로 잡히고 얘는 손으로 터치하실 수 있게 적당한 거리감에 딱 있죠. 그리고 잘 보면 이 디테일이 또 있는데 이 중앙에서 딱 봤을 때 살짝 운전자 쪽을 향하고 있어요. 사용성도 고려를 한 살짝 틀어져 있는 디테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워스 앤 윌킨스 tweeter on top 눈에 보이는데 볼보가 또 스피커로 굉장히 유명하죠.
돌이킬 수 없다 해도 I can figure it out. If this love is over, 다시 뛰어들어 난.
저도 음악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가격대뿐만이 아니라 억이 웬만히 넘는 차들보다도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디오에는 잘 안 담겨서 실제로 와서 청음을 해보시는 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굉장히 좋은 칩셋이 들어갑니다. 스냅드래곤의 칩셋이 들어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응성이 굉장히 좋고요. 화면 터치했을 때 굉장히 스무스하게 움직입니다. 고객님 터치해 보시라고 하면은 태블릿 만지는 것 같다 그래요. 아이패드 같은 거 만지는 느낌이라고 하시는데 실제로도 터치해 보시면 굉장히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유튜브나 이런 것도 충분히 보실 수가 있어요. 음향이 워낙 좋다 보니까, 그쵸? 화면이 조금 작아 보여도 이 음향으로 충분히 커버가 되고 LTE로 무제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제한 없이 유튜브나 이런 거 보실 때 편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핸드폰 연결하시거나 이럴 필요 없이. 그래서 그런 것도 또 장점이다. 아래쪽 보면은 실내 럭셔리의 상징이죠. 오레포스 기어 노브가 있고요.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은은하게 또 빛이 나옵니다. 일몰 후에는 확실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물론 이 크리스탈 자체로도 고급스럽지만 요즘은 실내 버튼을 굉장히 줄이는 추세죠. 그리고 기어 노브도 버튼식이라든지 다이얼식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가고 있는 추세인데 저희는 그래도 있어야 될 거는 또 최대한 이렇게 보존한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수동적으로 버튼이 있으면 편한 것들, 이런 것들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물어보시는데 고급유 넣어야 됩니다. 시트를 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좌방석의 길이도 조절할 수가 있는데 T자형으로 생겼죠. 전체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다른 브랜드의 경우는 이렇게 잘려가지고 이쪽만 늘어난단 말이에요. 특히 남성분들은 다리를 벌릴 수밖에 없잖아요. 신체 구조상. 이런 식으로 운전하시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만 늘어나면 제대로 supporting이 안 되거든요. 이 허벅지 쪽이.
근데 저희는 이렇게 T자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끝까지 다 연장이 되기 때문에 자방석 길이 연장하셔도 굉장히 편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마사지 시트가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하실 때 배기는 거나 좀 몸이 이렇게 굳는 거를 확실하게 방지해줘요. 차량들이 사실 잠깐 타보면은 요즘은 시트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브랜드를 타보신 분들도 저희 볼보 차량 타시면서 가장 만족하는 점이 어떤 거냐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은 시트가 편하다, 장시간 앉았을 때 확실히 허리가 불편하거나 이런 것들이 덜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시트가 좋은 것을 이런 고객님들 말씀으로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깨알 같은 디테일, 뒷좌석 한번 볼까요? 뒷좌석에 탔고요. 중형급 다운 충분한 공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탔을 때도 다리가 이 정도 남고 legroom도 주먹 하나 둘 조금 넘게 되는 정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아래에도 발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안쪽으로 쭉 뻗어가지고 충분히 편하게 가실 수가 있다. 에어컨이 four zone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에어 벤트도 측면에도 있고 여기서 열선도 작동이 가능하고 온도를 좌우를 별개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입차 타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중형급에서 이렇게 뒷좌석에 열선과 four zone 에어컨이 되어 있는 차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 XC60은 순정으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당연히 카시트 설치하실 수 있는 ISOFIX 있고요. 팔걸이랑 컵 홀더 이렇게 있고 이쪽은 skid-through, 트렁크 쪽에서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kid-through를 사용하실 수도 있다. 이렇게 볼보 XC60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도 좋지만 역시 차는 실제로 만져보시고 경험해보시고 시승도 해보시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시간 나실 때 저희 전시장 방문을 해주셔가지고 실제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고 자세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볼보 김정호 대리였습니다.